울랄라 울랄라 아리수 책이 쿵 우당탕탕 우당탕탕 뽀뽀뽀 책놀이터.
울랄라, 오늘 이야기는 종이 한 장. 울랄라, 오늘 이야기 아래서 나온 게 뭘까요?
짠! 얇고 빳빳하고 네모난 종이 한 장이죠.
근데 종이 한 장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흠, 아직 내 실력을 모르시나 보군요. 잘 보세요.
아휴, 이렇게 많은 걸 언제 다 쓸지?
슈퍼종이 나가신다. 휙휙. 우와, 우와, 흐흐흐.
<laughs> 한꺼번에 날아가네?
<laughs> 봤지? 난 바람도 일으킬 수 있다고.
우와, 정말 종이 한 장이 바람을 일으키네요.
내려와, 내려와.
어휴, 그렇게 작은 목소리가 지붕 위까지 들리겠어?
내려와!
와우, 울랄라, 종이 한 장이 소리도 크게 하죠?
아휴, 더워.
슈퍼종이 나가신다. 휙휙.
와, 시원해. 우리 더 놀다 가자.
울랄라, 종이 한 장이 햇빛도 가려주네요.
우와, 종이 슈퍼맨이네요. 신기하다. 어? 어, 근데 저한테 뭐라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라고 하는 거죠?
살이 쏙 빠졌다고 동그리 동이 아니라 동그리 쏙이라잖아.
아, 살이 빠져서요? 아, 동그리 쏙보다는 동그리 종이가 좋은데. 히히.
<laughs> 울랄라, 난 동그리 동이 제일 좋더라. <laughs>
<laughs> 어? 아, 근데 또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쟤는 왜 이렇게 수다스럽죠?
아, 뽀뽀뽀 친구들한테도 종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나를 아껴서 주었으면 좋겠어. 사람들은 다 앞, 뒤가 있는데 앞만 쓰고 버리니까 뒤에 장도 예쁘게 그림을 그려줘. 부탁해. 난 훨훨 날고 싶으니까 학으로 접어줘.
종이가 학이 되면 어디로 갈 것 같아?
필리핀.
필리핀 갈 것 같아. 필리핀 가서 뭘
수영장으로 가가지고 바다도 보고 재밌게 놀 것 같아요. 나한테 예쁘고 멋진 그림을 그려줘. 그래서 미술관에 걸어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해줘. 애들이 종이를 안 아끼니까 내가 이제부터 이렇게 감시해가지고 내가 혼내줄 거야.
어떻게 혼내줘? 뭐라고 얘기하면서 혼내줄 거야?
너 있잖아, 이제부터 너 종이 아껴 써야 돼. 내 얼굴에 그림을 잘못 그렸다고 휴지통에 버리지 마. 그런 거 무서워서 싫단 말이야.
슈퍼종이! 이번엔 추위에 떠는 동물들을 구하다. <laughs>
나도 덮을래. 아, 따뜻해. 종이야, 고마워.
<laughs>
추울 땐 종이 한 장만 덮어도 추위를 막아준대요.
벌레. 아, 벌레.
뭐? 벌레? 슈퍼종이 나간다. 휙휙. <laughs> 아, 간지라 간지라. <laughs>
이걸 어떻게 다 들고 가지?
물건도 싸는 슈퍼종이 내가 왔잖니. 걱정 마라. 휙휙.
와, 놀러 가자. 친구야, 생일 축하해.
<laughs> 내가 그 말 잘 전해줄게.
종이 한 장 때문에 친구도 생기겠어요.
나도 비행기 타고 싶어.
슈퍼종이 휙휙.
와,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울랄라! 우와, 정말 종이 한 장만 있으면 하루 종일 놀겠네요. 뽀뽀뽀 친구들은 커다란 종이로 뭐하고 놀 거예요?
커다란 커다란 종이로 뭐하고 놀까요? 접어 접어 착착착 착착착 신나는 놀이. 접어 접어 쓱쓱싹 쓱쓱싹 재밌는 놀이. 접어 접어 영차차 영차차 씩씩한 놀이. 접어 접어 빠빠라 빰빠라 멋있는 놀이. 접어 접어 슬슬슬슬 신기한 놀이, 커다란 커다란 종이로 재밌게 놀아요.
어? 물이네?
흠, 슈퍼종이의 활약을 도와주는군. 휙휙.
난 손으로 노 저을게.
종이 한 장으로 배까지 접었어요.
그게 끝이 아니지요. 휙휙. 목마른 친구들 오세요.
컵도 만들었어요. 종이로 또 뭘 만들 수 있을까요?
내가 만든 종이접기 책이야.
울라 울라. 어허! 그러고 보니까 울랄라 아줌마가 읽어주는 책도 종이로 만든 거였죠? 종이는 참 많은 일을 하네요.